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강화데이가 돌아왔네요. 저번 6월 1일 때 비용신 같은 강화를 해가지고 망했는데 이번에는 진짜 진짜 강화장사 왔습니다. 103세장 102두장 잘 붙어요. 나이스. 9억 이득. 원래는 더 이득 보는, 원래는 15억씩 이득, 18억? 18억씩 이득 보는 건데 원트당 지금 이제 아이콘팩이 풀리면서 이제 재료값이 너무 낮아졌어. 너무 낮아져가지고 원트당 이거 붙으면 2억 정도 이득이거든요. 아, 2억이란다. 9억? 수수료 쿠폰 사용했을 때 원트 9억 이득이니까 여러분도 하셔가지고 좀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이걸로 가볼까? 오케이. 잘 붙어요 이거. 원래는 103세장 102두장 넣는데 사실은 좀 리스크 있게 하려면 나는 좀 더 도박 노리고 싶다 하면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 그건 여러분이 그냥 알아서 요령껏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다 채우면 아마 100%라서 그냥 무조건 붙거든요. 이것도 강화데이 아니면 원래 이거 60% 정도밖에 안 되는 건데 강화데이다 보니까 거의 75%에 75%면 사실 잘 붙죠. 잘 이렇게 붙으니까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1카는 이거 강화 실패해도 그게 안 되잖아. 오이씨, 이거 레귤러는 비싼 거네. 강화가 터지더라도 카드가 4카에서 1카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가 없으니까 무조건 그냥 1복이잖아. 1카에서 1카니까. 그래서 전 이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강화 재료 있으면 많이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하시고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04짜리 하나 넣어주고 또 이렇게 102. 이러면 이것도 거의 84%, 2% 정도 되겠죠? 85? 아, 지금 몇 개 했지? 다 붙었지 지금까지. 6개 다 붙었고요. 너무 잘 붙죠? 진짜 이거 너무 잘 붙어. 너무 잘 붙어. 너무 잘 붙어서, 아, 근데 재료가 조금 부족하네. 부족한 재료는 그냥 사오면 되니까. 와, 쉣! 지금 얼마 버는 거야? 돈 벌기 너무 쉽다. 어? 현질 왜 해? 이렇게 돈이 잘 복사되는데. 잠시만요. 이거 부족하거든? 아, 재료가 부족하네. 이거 더 사와야겠다. 102짜리. 102짜리가 재료가 좀 싸요. 102짜리 재료가 좀 싸가지고 귀찮으니까 그냥 다 사자 바로. 기다리기 힘들다. 형님 강화해야 된다. 원래는 이거 기다렸다 사면 더 싸게 살 수 있는데 제가 좀 빠르게 녹화하고 있으니까 원래는 이렇게 바로 사시지 마시고 구매 대기 걸어둔 다음에 조금 기다리셨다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재료값 102짜리 8천만원에도 이렇게 8,500만원 이렇게 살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저처럼 이렇게 재료 비싸게 사지 말고 꼭 하한가에 걸어서 기다려주세요. 어지간하면 다 아!
아, 이거 나갔다 와서 그래. 이거 재료를 미리 잘 준비해놨어야 했는데 나갔다 오는 바람에 이게 재료가 이게 터져버렸네. 좀 낮게 도전해볼까? 재료도 부족한 거 이거 60%로 붙여버리기? 아, 이래서 내가 103 3장 102 2장 하라는 거야. 이래서 103 3장 102 2장 하라는 이유가 생각보다 이게 잘 터지더라고. 아, 몰라. 재료 없는데 그냥 과감하게 40%로 슛! <laughs> 아, 제가 이게 103 3장 102 2장으로 하면 10장 하면 보통 9장 붙거든요. 8, 9장? 근데 이제 제가 마지막에 재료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아무튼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강화하시면 되니까 107에서 108, 103 3장, 102 2장 넣으셔서 하면 확률 거의 90%로 강화하실 수 있으니까 꼭 수수료 쿠폰 사용하셔야 돼요. 수수료 쿠폰 사용하셔서 팔아야 되고, 판매 시기는 이제 뭐 예전 같으면 진짜 50억까지 갔는데 지금은 그렇게 비싸지가 않기 때문에 저는 한 36억에만 팔아도 수수료 쿠폰 PC방, 탑클 전부 다 했다는 전제하에 얼마냐? 원트 9억, 이트 4억 이렇게 이득 볼 수 있는 강화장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하셔서 꼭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앞으로는 내가 이제 지금은 구독자가 그렇게 많진 않아. 그렇게 많진 않은데 아직은 너무 섣부른 걸 수도 있는데 구독자 너무 많아지면 이런 강화 같은 거 알려주기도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구독자 10,000명 되기 전까지 내가 시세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라고 느낄 때까지는 계속 이런 강화 재료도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구독하시고 제가 떡상하기 전까지 많이 꿀 빨시면서 구돈같이 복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강화장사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스케줄 신청 같은 경우는 아프리카란다. 그 어디지? 유튜브 커뮤니티 가시면 있으니까 제 채널 커뮤니티 가셔가지고 이제 스케줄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강화, 현질한 거 이런 거 다 받고 있으니까 가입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가입도 해주시면 디스코드 채널 와서 저와 소통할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혜택이라는 거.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